여기 있어.
사장님 special。
아, 꼬치. 와, 뭐야?
진짜 맛있어. 양꼬치.
양꼬치야? 어.
맛있. 엄청 맛있지? 엄청 부드러워.
이것도 잡아오시는 걸까?
그렇지 않을까? 여기는 모든 게 special이야. 원래 없는 메뉴인데 우리 온다고 특별히 또 준비해 주시고.
그 양꼬치도 부드러운 게 미쳤잖아요.
방금 하나 그치. 방금 하나 먹어봤는데 미쳤어.
이게 한국에서 먹는 그 시중의 양꼬치랑은 진짜 차원이 어떻게 이렇게 한 번 본 저희를 잊지 못하시고.
그 라인의 공식 계정에 프로필 사진을 우리랑 같이 찍은 사진으로 해두셨잖아. 얼마나 감동이야. 또 오자마자 한국 노래 틀어주시고. 와, 진짜 우리가 올해 4월 달에 여길 처음 왔는데 저번에 왔을 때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 이 숙소를 잡았고.
여기 숙소가 굉장히 좋고 컨디션도 좋고 저렴한데 리뷰에서 약간 슬펐던 게 주변에 식당이 없다고.
와, 와, 와. 아니, 이렇게 좋은 식당이 있는데.
그래서 다 편의점에서만 식사를 때워야 된다는 리뷰가 많았는데 건너편에 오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맞아. 진짜. 여기 음식이 진짜 미쳤거든, 진짜. 너 진짜 와서 먹어봐야 되는데.
사장님 손맛이 장난 아니야. 이것도 방금 나왔는데 이것도 돼지가 그냥 돼지가 아니라 흑돼지 요리. 흑돼지란다.
멧돼지? 아, 멧돼지.
멧돼지. 야생돼지 요리라고 하셨어요.
아, 맛있다. 오늘 요리도 기대가 됩니다.
침 나와. 특제 생선.
일단,
오, 살이.
어?
이게 젓가락이 그냥 쑥 들어가.
第二 个吃的，
와, 와, 와.
두께가 이만해.
我想说我要干掉那鱼烤鱼挂。
와.
嗯，好吃。
약간 향신료가 섞인.
근데
我也不会选，我会选。
요리들이 사실 부드럽다.
我选的是木瓜鱼，
내가 되게 오래 씹는 편이잖아요.
因为刚刚好渗进去 里面。
그래. 안 씹고 그냥 <laughs> 넘어가 버려.
녹아, 넘어가.
녹아서 넘어가.
근데 지금 못 참겠는데?
哎，太靠近你不要吃。
要拿个学历才可以选里长。
Cheers. 어.
사장님 special 料理。
와, 와, 와.
따거스타요.
악어 스페셜.
谢谢, 谢谢, 감사합니다.
谢谢.
现在做官呢，
우리 사장님,
응.
的高 中了。
형님 진짜 그
做官最赚。
当然。
생긴 거랑 다르게
我也
哎，这边有几个
엄청 상냥하시잖아요.
맞아.
行ってないから、まず高校卒業して、それでそうそう、だから、最近高校行く。
아, <laughs> 맞지?
이장님 되려고.
이제 최근에 이장님 되려고 지금
啊？
这样讲了。
학교 다니고 있대. <laughs>
우와.
そうそう。
미래의 이장님.
그 형님이 이거 원주민 이장이 되기 위해서 그 지금 고등학교 1학년으로 다니고 계신데요. 왜냐면 지금 학력이 없으시기 때문에 고등학교를 다녀야지만 그 자격이 된다고 하네요.
오,
그런데 나중에 이장님 계셔가지고
这边就大官了。
어, 어.
어? 우리 여기서 밀어주고.
もう料理はしてない。もうダメ。
아, 안 돼.
もう作んない。もう。
안 돼.
안 돼.
关节有没有？
关节器啊，
プロレスと柔道のミックスした格闘技。
可是你看，我如果说这样，我不要处理，
みんな家には昔
全都会感觉。
只要是海龙就会爆破啊、侦查、
タクシーのドライバー、タクシードライバー
원래 있었어요.
侦查或暗杀都一定要会，那基本。
で、レストランで、
아,
但是你退伍就是假流氓。
格闘技で、今高校生。
然后我们这 种练的，
<laughs> High school student。
干杯哦！
<laughs> 여기는 다 그냥 원샷이야.
有两个，
有一点点。
아.
就是潘朵拉加气泡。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글렌피딕 15년을 마실 거예요.
15년산. 오, 오, 얼음, 왜,
오, 얼음, 얼음. 어? 왜 한국 얼음? 왜 한국 얼음?
왜 한국 얼음?
哎，为什么是韩国人？
啊，哎，为什么是韩国的？
어, For 타이완.
아, 타이어.
台湾for 台湾。
这个我弄调酒很好用哎。
간편하고 깨끗한 얼음.
얼음。
응.
아이스
아이.
嗯。啊！
雪山，
哇！
雪山，
哇！
给你，给你，给你。
엄마, 엄마, 진짜 조그매. 어.
有人这样说的。
我看到那个，哎，9:15了，不对不对，赶快弄弄，赶快赶快过来了。
哎，我会说会带妞来啊。
밥을 못 먹어.
没拿酒吗？你的酒嘞？
먹을 수 없게 되었어.
说你买的，阿光哪边需要哪边支援的话，我就过去了。
어.
啊？
人人的女生都蛮正的哦。
对啊，有苹果木的味道吗？
안 돼, 안 돼.
그래.
어떡해, 어떡해, 어디, 어.
啊，我闻到多少苹果木味道？
이게 편하거든. 원래 엄마들이 여기 목 여기 딱 잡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 목덜미. 이렇게, 어, 어떡해.
这个
야옹이.
음,
对啊，
어, 너무 귀여워.
三成，
8分。
어머나.
关了，刚来就这边
젤리.
젤리, 알바가.
这边这边都被人家每天都
젤리 보여주세요.
哇塞，你讲那么靠北。
他被虐，
마미.
超可怜的。
마미, 마미, <laughs> 마미, 마미, 마미 잡혔어.
마미. 아, 아이고, 엄마, 엄마.
엄마.
엄마. <laughs>
很大哦，很肥哦。
어, 어.
他们两只认识哦。
刚开始他失踪快一个月哦，然后我带这两只回来。
哦。
这个什么，有点像那个运动在用录影机。
样
哎，我也想压。
哎呀呀！
欧阳你，
고양이. 많이 먹는다, 너네. 쟤네 지 몸뚱이만큼 먹어. 저 그릇에 있는 거 쟤네가 다 먹고 있어.
야생고양이잖아.
<laughs>
他光你照片看得出来。
好吧，我最会看妹了，我看妹39。
꼭 갈까?
这会看没？
그냥 키우고 싶지만.
看一下，我觉得很美颜。
약간,
哦，现在IG 都有群组了。
아빠, 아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哇，它可以吃那么大
아이고, 아이고, 잘 먹어.
因为水煮的，他们吃都要水煮。
哦，
아이고, 잘 먹어.
鱿鱼啊，
벌써 다 먹었어.
刚才
맞아.
就只有水煮，你跟他说这水煮的，他们才能吃。你可以调到脖子了，想吃再吃。
训练牙
要请你们吃鱿鱼哦，鱼卵哦。
阿达诺恰海，
阿个某某一下
我
，OK。做好档之后，他会在他的那个 FIG
走走。
와, 씨.
会要。
啊，不错不错。
那时候去阳明山那个。
도가 캡처. 1쳤어.
哎呀，哎呀，
回韩国开店了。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不要。
他是摄影师。
谢谢。
OK。
大哥。
야, 언제 왔어? 내 양고기, 내 양고기, 내 양고기.
우리 보여줘.
米娜米娜，大家
나.
우리 모두 다 같이 합심해서, 물론 마무리 요리는 우리 셰프님이 해주셨지만,
みんなで作った。
<laughs> 와.
오, 서비스。
오.
감사합니다，阿成，阿成，
아천, 감사합니다.
大哥，大哥，
따거.
空杯空杯，
空杯。
왜, come on, come on.
我 学 会了，我学会了，空杯空杯。
3, 2, 1, yeah.
여기 있어.
아침 풍경. 밥 줬어.
한 명씩 먹어.
마실 건 저기 있대. 고기도 있고, 죽도 있고, 빵도 있고.
빵. 신기한 빵.
꽤 훌륭한 밸런스의 아침밥이다.
먹어보자.
응,
도대체 무슨 맛으로 먹었는지 모르겠어.
응. 반쯤 자면서 먹는 기분이야. 체크아웃을 완료했다. 우리 벌에 물렸나 봐.
응?
응.
또
응. 이 벌이 물었어.
응.
<laughs> 벌이 있었거든.
어. 방 안에는 안 들어왔잖아.
방충망에 꼈어. 내 눈은 물었어.
응.
물 맑고, 경치 좋고, 조용하고.
우리 다시 갑니다.
안녕, 우라이. 관광열차를 타러 가자. 우라이 스테이션. <laughs> 저 조그만한 열차에 차단기 내려가는 게 왜 이렇게 하찮아? <laughs> Many people. <laughs> 강아지도 탄다. 우라이 관광열차. 출발. 어우, 덜컹덜컹. 옆에 냅다 철도를 깔았네.
야, 생각보다 빨라.
어.
와,
와.
그냥 비가 아니야. 와, 익스트림.
그리고 롯데월드 파라오의 무도.
아, 아니야, 이게 진짜 후룸라이드 아니야, 약간?
어. 자연이 만든
와, 엄청 시원해. 이게 지금 비가 쏟아지는 양이,
어. 어마무시한데?
와. 아니, 갑자기 다 왔다고 내리래. 비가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데 갑자기 냅다 도로 옆에.
비 와서 닫아버렸어.
저희는 지금 우라이 옛 거리라고 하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우라이 마을.
응,
생각보다 엄청 그 원주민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잘 돼 있어.
응, 맞아.
경찰서도 있고 관광센터도 있고 주차장도 엄청 잘 돼 있고 편의점도 있고.
어, <laughs>
이러고.
다 사람 사는 동네다. <laughs> 맞아. 타이완 마오리족이라 여기, 어,
근데 이쪽 부족이라 두 부족이 있는데 그 부족의 뿌리가 북한에서 왔어요.
북한이래. 응,
신기하지?
신기하다. 어, 이쪽은 좀 뭔가 거리가, 와, 지브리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나?
토토로.
토토로.
여기 진짜 근데 사람 사는 마을이네.
응,
근데 여기서 목욕하고 좀 한숨 자고 가도 되겠다.
응. <laughs>
작은 시장이 있어. 잠깐만, 안 들어가. 앞에 안에 좀 보고 올까?
응? 어, 약간 기념품 그게 아니라 동네 구멍가게네.
이런 거 꽤나 재밌단 말이지.
<laughs>
그리고 이제 또 그 아버지 세대 때 놀던 가지고 놀던 장난감.
아,
韓国もある。あるある。
고래사나 때 다시
うん。ああ、あ、これ昔やってたわ、俺、これ。
키는 다시
おばあちゃん、おばあちゃんがこれ。
아,
지금 추억여행하고 있어 도모는.
응.
옛날 저건가 보다. 아, 그때 애 갖고 놀던 거.
쫑. 응, 응,
맞네. 아, 이거 아니야?
응.
뭔가 여러 가지 문화가 다 섞여 있는 것 같아.
음,
일본과 중국과
음. 비슷한 걸 하고 놀았어. 이거나 하나 사갈까?
뭐? 원래?
그럴까?
응?
싸! 2,000원이야.
미쳤지? 응. 오, 한국어 나 한국은 이거 없었잖아.
あのセミ
우와.
아, 매미 소리 나네. 오, 유경이는? 오, 엄청난 걸 사버렸어. 큰일 났다, 이제 이거.
아?
한국에 갖고 가면 이제 이거.
<laughs> 귀여운 그림이 그려져 있어.
깨, 깨, 깨. 어, 옷이 있다.
어? 뭐야?
옷.
아, 원주민 옷. 죽통밥이 유명하대.
아, これ有名だって。
有名。
あ、ここで。
バナナご飯。ああ、これ現地民ご飯。
어, 어, 먹어볼래?
그럴까?
먹어볼래?
좀
食べてみる？
깔끔해 보이는 식당으로 갑시다. <laughs> 되게 결혼식장. 번역 이신공. 얘가 타조.
응.
얘는
鹿。
사슴, 양,
사슴.
お鹿。
しかちょっと
멧돼지,
鹿。
気になる。
鹿。気になる。
<laughs> 야생 뻐꾸기, 튀김, <laughs> 특수고기 도전? <laughs>
チャレンジしよう。チャレンジ。マジで。
이거는 사슴고기 볶음 하나, 그리고 타조고기, 타조 철판 요리, 철판 볶음, 그리고 바나나밥, 그리고 죽통밥,
볶음. 음, 타조 철판. 바나나밥. 음, 그리고 공심채.
그리고 공심채.
음.
나普通にあれ
ミックス、
아, 믹스, 믹스.
ミックス。
뭘 믹스하는데?
何をミックスするの怖い。
わかんない。
<laughs>
鳥、鳥、鳥。
鳥鳥
토리, 토리.
うん、うん。
印加
근데 그냥 닭고기가 아니라 잉카 닭고기 스프는 뭐야?
잉카, 잉카 토리.
잉카. 공심채와 죽통밥, 바나나밥, 바나나, 모도리?
戻り
이것. <laughs>
너 느낌.
어, 에, 어, 두둑? <laughs>
这个是直接
아, 그냥 이렇게.
그냥 드시는 거래.
아, 우와.
어,
<laughs>
뭔가 하나하나 신기하네.
응. <laughs> 과대포장.
어우, 길어.
<laughs> 어,
음,
건강한 맛이야.
鹿鹿
사슴, 사슴고기.
사슴고기, 사슴고기래.
이것은 타조 요리.
打球打球。
타조, 타조. 네?
あ、チキンじゃなかった。チキンスープじゃなかった。
じゃなかった。
어?
아, 아,
あ、間違えた。
間違えた。
번역기. 뭐야, 이게?
아까 그 과일, 과일.
응, 과일? 과일 수프야?
아,
で、このフルーツはすごいのが、これがトマトの25倍。
빵, それは何
あの、トマトのある栄養。
음,
うん、토마토보다 25배 효능이 좋은.
トマトの25倍。
아,
건강하다니까.
약이야, 약. <laughs>
어, 食べてみよう。うわ、ちょっと
<laughs>
怖い、ちょっと怖い。 속살이 호박이랑 비슷해.
응,
과일인데, 껍데기가 좀 무섭게 생겼어.
응, 맞아.
와,
<laughs>
わかる。
약이야, 약.
그래, 기술이다.
진짜 바나나 맛이야.
뭐야?
아,
맞지? 맛있다. 바나나다.
바나나다.
바나나, 바나나 고항.
バナナご飯。
그치? これなん타조, 아, 타조.
타조.
와, 타조. 여기가 그 소스가 여기 뭐 향신료가 있어.
음,
특유의. 근데 이게 막 내 취향은 아니거든?
음,
내가 봤을 때 이거 호불호가 다 너무 센 음식이라, 아예 이거, 못 먹는 사람은 아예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아.
어, 음. 여기 있어. 이제 집에 갈 시간.
아, 원이래.
법원, 아, 법원.
와우. Thank you.
어, thank you. Come to Korea.
我都鼓励啊。
아,
집에 가자.
정말 한국에 와버렸어요.
드디어 고국 땅을 밟습니다.
이상해.
다시 환승해서 다른 나라를 가야 할 것 같으네요. 친구가 금방 지나가긴 하네.
응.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여정이.
<laughs> 응.
집에도 가야 돼. 그래서 빨리 집에 가서 내 침대에 눕고 싶다.
응. 얼른 쉬러 갑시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어딘가 또 조만간 불쑥 떠나겠지? 그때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